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경서 조문 십구 갈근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뭐 굉장히 유명한 그 조문이죠. 단순하죠. 단순하고, 자, 우리가 처방 공부도 하고 그러지만 결국은 각자의 그 뭐랄까 생각 속에서 결국은 그 글을 읽는 것이지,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는 것이 어떻겠는가라고 제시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것이 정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예, 다만 저는 어떤 처방보다도 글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접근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 중경은 어떤 방식으로 글을 썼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 조문을 통해 가지고 잠깐만 한번 이렇게 훈련을 가지게 되면은, 예, 좋은 그 방법을 자기가 찾게 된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딱 증상, 태양병에 일단 어떤 조건에 항배강, 항배 강수수 이렇게 읽어야 돼요. 우리는 보통 항배강 수수 이렇게 읽는데 항배 강수수 이렇게 읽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글자로는 이 괴자인데 수수로 읽으라고 분명히 그 명시돼 있어요. 그 책에. 그래서 이, 세, 이 수수는 일종의 형용사죠. 어떤 그, 그 뭐랄까 굳어있는 모습, 목이 굳어있는 모습에 대한 어떤 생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아주 그 약간 미스터리예요. 예. 뭐 나중에 설명하기라고. 목 뒤, 목과 그 뒤로 뻣뻣해가지고 뻣뻣한데, 한데. 이 조건이에요. 이것만 가지고 갈근탕을 쓸 수 있느냐. 이게 대표적으로 항배강 수수에 쓰는 갈근탕을 쓸 수 있죠. 그러나 이 조건, 무한오풍이라고 하는, 자, 땀이 나지 않는다. 땀이 나지 않는다 그래서 무조건 이것이 표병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표위를 나타내는 증거라고 할 수가 없어요. 땀이 나지 않는다 그래서 오풍이라고 하는 조건, 이게 중경이 글 쓰는 방식이에요. 이런 증상이 있는데 있다 하더라도 이와 같은 조건을 갖출 때에만 갈근탕으로 치료한다, 이런 소리죠. 예. 그래서 중경은 어떠한 그 병증을 표시하면서 반드시 이 병증은 어떠, 어떠한 상황의 조건을 갖추고 있을 때, 갖추고 있을 때 이 처방을 쓸 수가 있다. 이와 같이 글을 썼다는 거예요. 아주 짧은 글이죠. 짧은 글이지만 그 처방의 어떤 의도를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하나 이렇게 우리가 그 간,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글이 없다는 거예요. 굉장히 잘 쓴 글이죠, 사실은. 예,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자꾸만. 이걸 어, 어, 억지로 해석하고 그랬던 거죠. 예.
자, 앞서 말씀, 말씀드린 대로 자, 제 글을 통해서 우리가 조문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 것이 가급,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에 접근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의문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특히 무한 오풍을 기록한 이유는 왜 무한 오풍을 굳이 썼는가? 항배강 수수만 가지고 어 항배강 수수가 있으면은 갈근탕을 쓸 수 있다가 아니라 항배강이 왜 나타났는가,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도래가 됐는가를 보여주는 단서이기 때문이다. 예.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중경은 오직 증상으로서만 얘기를 했을 뿐이지 병인을 말하지 않았다. 병인을 증상 밖에서 병인을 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상을 통해서 그 병의 원인을 우리가 유추해내는 것이지, 이거는 어떤 원인이 생겼다라고 중경은 직접적으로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무슨 이건 태양 경락이 뭐 어디로 들어가고 갈근이 뭐 어떻게, 그거는 다 그냥 후에서 만들어 놓은 얘기예요. 조문에 증상이 딱 두 구절이잖아요. 얼마 안 되지만은, 예, 불과 구, 제가 이런 말 잘 쓰죠. 참 하찮잖아요. 증상들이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 증상을 보고 병의 원인을 아는 것이니, 이게 중경서 독법의 가장 중요한 단서라고 그 자서에 이미 그 원서에 나와 있잖아요. 이와 같이 한다면 우리가 처방을 구성하는데 하유 무슨 문제가 있겠는가? 이것이 바로 중경서의 필법이다. 자, 항배 강수수자는 병증이요. 무한이라고 하는 것은 병증이 유래된 원이죠. 동기죠. 그리고 처방의 뜻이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서 항배강 수수를 고치지만, 우리가 항배강 수수라고 하는 병증을 고치기 위해서 갈근탕을 쓰지만 정작 갈근탕의 처방의 그 내용을 파악해 보면은 이 땀을 먼저 나지 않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병기면서 병세라는 거예요. 이 무한이라고 하는 말을 말 속에는 병기의 개념이 있다. 땀이 나지 않기 때문에 장차 이 병증은 어떻게 전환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말이에요. 무한이라는 말에는. 자, 그런데 오풍이라고 하는 것은 무한을 근거로, 자, 이렇게 무한이라고 하는 조건을 근거로 해가지고서 표증의 표증이라고 하는 정황을 나타내주는 말이에요. 오풍이라는 말은. 만일의 경우 무한 오풍이 아니라 오풍이 걸하면, 오풍하면서 걸한다 그러면 이것은 이병을 뜻하는 거죠. 이증의 정황이죠. 그러니까 중경은 그런 식으로 글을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곧 오풍이라고 하는 건 병의의 개념을 가지고 있고, 물론 땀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근거로 해서 병의의 개념과 병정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증상을 통해서 증상으로서 병의, 병성, 병세, 병기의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통해서 그것이 무엇이다라는 걸 통해서 그것이 바로 병원을 구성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예. 그러니까 나름대로 중경서에는 그 누구의 글이 되었던 간에 중경서를 어떻게 우리가 공부를 하고 접근해야 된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어렵게 뭐 오행을 갖다 집어넣고 장부 변증을 갖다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예. 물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 자, 병세의 관점에서 보면 땀이 나오지 아니하기 때문에 표사가 풀리지 아니해서 수기가, 결국은 이 수기가 땀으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어디로 가겠어요? 흉부나 항배 쪽으로 압박을 준다는 거죠. 항배에 압박을 줄 정도면은 이미 흉부에도 압박을 줬다는 얘기예요. 수기가 흉부 배출이 되지 못하, 못함으로 해서 압박을 주면서 흉부로 압박 주면서 항배 쪽으로 상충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병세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증상을 통해 가지고서 이 병의 흐름을 자꾸만 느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한하면 표사가 이에 풀려가지고 상충했던 그 상충이 바로 억제가 된다. 그런데 자, 처음에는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계지탕도 쓰고 마황탕도 썼을 거 아니에요. 무한이니까 마황탕 썼겠죠. 계지탕과 마황탕의 약성이 항배강에는 치료하는 데는 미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갈근이라고 하는 약의 힘을 빌리지 아니하면 항배강이 해결되지 못하는 것을 경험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요. 이 사람들이 갈근이 아 여기에 대해서 있기 때문에 아무런 뭐 경험도 없이, 임상 경험도 없이 갈근 탁탁 쓴 게 아니에요. 자, 이와 같은 이유로, 자, 계지, 원래 이 갈근탕의 구성을 보면은 계지탕에다가 마황과 갈근을 집어넣은 처방이에요. 계지탕이 원방이에요. 거기에 마, 무환이 있기 때문에 마황을 첨부했고 갈근이 항배강의 특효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 저는 이 정도밖에 해석을 못해요. 이렇게 이름을 부, 붙이지 않고 이름을 바꿨잖아요. 처방 이름을 갈근탕이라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처방에서는 갈근탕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예. 갈근이 무한과 오풍을 전제로 했을 때 표병에, 표병에 병의 뿌리가 표위에 있을 때 나타나는 항배 강수수에는 갈근탕이 좋고, 갈근이 목 뒤, 뒷머리에 경직되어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데 아주 특효가 있다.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약리적인 기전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니까, 예, 그것은 뭐, 뭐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런 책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왜 한의학뿐만 아니라 병증이 어렵냐면은 항배강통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갈근탕증에만 독점하고 있는 증상이 아니다는 거죠. 이것은 백호탕, 함융탕, 승기탕, 심전연계주감탕에 모두 항배강은 잠재해 있다. 그러니까 갈근탕이면 그러니까 어떤 처방이든 전부 다 항배강을 일으킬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요즘 말로 하면 혈압 올라가면 항배강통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상황에 맞춰서 약을 쓰는 거죠. 무조건 갈근탕을 쓰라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 이유는 무엇인가? 다른 게 아니라, 자, 우리 몸의 어떤 기혈수 변조가 병조에 관계없이 기던 혈이던 수던 수분 변조던 어떠한 병독의 변조가 있다 하더라도 있어요. 관계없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상충이 발생이 돼가지고서 항배 강, 항배가 강통되니 왜 그랬느냐. 이건 제가 어디서 봤는데 그 이 말이 참 나름대로 있어요. 인간의 그 앞서서도 계지가 갈근탕증에서 말했지만은 이것이 병목 현상이라는 게 우리 몸이 요러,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일단. 그러니까 여기가 짤록하니까 어떠한 기혈수라든가 이러한 정상적인 순환장애가 오기가 쉽다는 거예요. 예, 우리 몸의 구조적으로. 예, 이게 일종의 뭐 보틀넥이라 그래가지고 예, 병목 현상이기 때문이다. 예. 그런즉 병증이, 자, 항상 병증이 비록 비슷하나 병인이 불상사하니, 예, 병인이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그 병증을 통해 가지고서 이 병증의 병근이, 병근과 병독을 반드시 살펴서 치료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예, 수증치지라는 의미다. 자, 우리가 뭐 갈근탕, 갈근탕, 갈근탕을 통해 가지고서, 자, 계지, 요건 뭐 여기 뭐 계지탕이 들어가죠. 여기, 예. 계지탕의 기본에다가 마황과 갈근을 예, 대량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계지탕이 군약이 아니라 갈근탕이, 갈근이 군약이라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아, 갈근탕의 그 처방을 자연스럽게 외우는 게 좋아요. 예. 계지탕을 기본으로 해서 마황과 갈근을 집어넣는데 군약은 갈근과 마황이 군약으로, 군과 신약으로 돼 있다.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본초에 대해서 그 요거는 앞부분에 그 조문 저 십팔 조의 조문에 있는 건데 그 뒷부분에 그 저기 파-, 녹화가 중단은 됐기 때문에 못했습니다. 아까 우리가 지나가는 길에 건강은 뭐냐? 결체된 수독을 치료하며 결체된 수독이라 그랬잖아요. 예. 수독이 없으면 건강을 일단 절대로 쓸 수가 없어요. 예. 구토, 해수, 하리, 걸랭, 번조, 복통, 흉통, 요통에 쓴다. 그런데 이 건강과 생강을 비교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 저도 뭐 책에 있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예. 생강이 신원에서 한사를, 한사를 구축하고 내몰고 발표의 작용이 있대요. 자, 이 한사는 뭐겠어요? 이 한사. 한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구체적인 이 한의 물질은 제가 수라 그랬잖아요. 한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걸랭이다, 한이다 하는 표현 속에는 수를 뜻하는 거예요. 수를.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히 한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축한한다고 하는 축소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발표한다는 거예요. 건강은 생, 생강에 비교해서 신고대려 더 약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건강은 뭐 건강이 없어서 생강을 쓰기도 하고 생강을 건강을 쓰기도 하지만 이 차이점은 아, 아셔야 된다 이거죠. 자, 생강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위내 정수증에 소화기 계통에 수분이 정체했을 때 강, 강력하게 구축하는 작용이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중을 따뜻하게 하고 음을 풀어준다. 그래서 우리가 소화 안 되고 저거 체했을 때 일단은 생강을 먹는 경우는 다 맞는 건 아니죠. 수기가 정체했을 때에 온중산음하기 때문에 통중의 효과가 있는 거죠. 예. 변비 성향이 있고 이런 사람들, 피부가 건조하다든가 이런 사람은 생강이나 건강을 쓰면 일단은 안 되죠. 조심해야 되죠. 예. 우리가 생강과 건강을 막연히 알고 있는데 일단 이것은 위내 정수, 정수를 치료하고 음을 풀어준다. 음이라고 하는 건 수기죠. 수, 수음을 풀어준다. 예. 음이라고 했을 때는 수하고 약간 다른 표현이에요. 담음에 가까운 거죠. 예, 음 이랬을 때는. 그래서 이진탕에 가서 뭐 생강 같은 경우 예, 쓰기도 하잖아요. 예.
아이고, 이거는 그 글자를 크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부주의했네요. 대황, 대, 아이고, 주치도 그랬고, 주치는 그 결독을 풀어주고, 그 결독을 풀어주고, 흉만, 복만, 아니, 그러니까 흉만, 복만, 아이고, 이거, 어, 복통, 변폐, 변비, 소변분리, 이를 치료한다. 우리가 여기서 자, 기릭동동이 이렇게 표시를 했지만 중경서에는 분명히 그 대황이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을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 고방가들이 중경서를 가지고서 복진으로 발전시킨 거예요. 자, 대황의 영역은 우리가 복만뿐만 아니라 흉만, 가슴이 답답하고 막혔을 때, 물론 그것이 열실이죠. 예. 열실일 때 대황을 쓴다는 거죠. 대함흉탕에 대황이 들어가잖아요. 대적이 뭐야? 그렇기 때문에 자, 대승기탕에도 대황이 들어가고 대시호탕에도 대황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해부학적으로 황, 대황이, 대황의 약력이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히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복진의 개념이 발전시킨 거예요. 그리고 발황, 어혈, 종농 이것을 예, 곁으로 치료한다. 대황은 대한 대독의 약성이 강해서 병독의 그 장, 위장에 어떠한 그 나쁜 물질이 있을 때 탕척한다. 다 쓸어버린다. 자, 그리고 어혈을 풀어준다. 진각, 굳어있는 것을 풀어준다. 그 조혈을 푼다. 자, 우리가 자꾸만 이거를 잊어버려요. 대황하면은 대황만큼 편견에, 편견을 많이 준 약이 없어요. 대한 대독하기 때문에 이거는 독성이 나쁜 약이다. 그게 아니죠. 동동은 그, 그랬잖아요. 그 바로 그 독성이 그 약의 특성이라고. 대황은 조혈을 푸는 약이에요. 그러면서 변비도 풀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혈이 있을 때에 대황은 필수 불가결한 명약이에요. 그러니까 편견을 버려야 돼요. 일단은 우리가 어떤 약은 뭐 독이 있어서 나쁘다가 아니죠. 그 독이 그 성질이에요. 일종의. 대한하고 대독한 게 성질이에요. 성질이 아주 못된 거죠. 부자만큼하고 대황과 부자는 극과 극이잖아요. 이것을 잘 활용하면요, 기사회생의 명약이 될 수 있는 거죠. 밋밋한 약보다는 성질이 강할수록 오히려 그것을 필요로 할 때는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다는 거예요. 자, 천정종백이라고 하는 일본 고방가가 이렇게 잘 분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 한의학에 있어서 중경서 해석하는데 기본 자료로서 아주 좋은 책이에요. 그런데 어디에 보면은 천정종백은 남의 글을 잘 그렇게 표절하는 그 허물이 있다고 그러지만 어쨌든 상한론 역사에서 굉장히 그 본초의 개념을 기릭동동에 가지고 있는 약징의 그것을 보다 더 보, 보완을 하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이쪽 분야에 뭐 전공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문자적 해석에 그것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할 정도지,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경험적으로 또 책을 통해 가지고 한번 확인하고 공부를 좀 더 넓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대황은 망초와 배합했을 때는 숙식과 조시를 하하고, 그 배합이 어떻게 해 있느냐에 따라서 황금과 황련과 배합해서는 기비. 자, 이렇게 기비라고 했을 때는 비에도 기비가 있고 수음으로 인한 거. 보통은 담음이라든가 수분 변조죠. 기비도 있다. 이렇게 딱 했을 때는 열비를 뜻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사하며, 그러니까 황금 황련탕도 있잖아요. 예. 일종의 사심탕 계통이죠. 도인, 수질, 망충과 배합해서 어혈을 하하고, 감수, 아귀와 배합해서 수와 혈을 하하며, 동가자, 목단피와 배합하여 장홍을 하하며. 이 장홍이라는 게 현대적으로 어떤 것을 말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냥 이런 건 금계유락의 용어죠. 예. 인진과 치자앞에서 발황을 치료하며, 예. 이거는 뭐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현대에서 과연 황달을 이와 같은 약을 쓸 수가 있느냐고 하는 것은 예, 의문점이 있죠. 예, 이거는 앞으로 황달에 나, 나올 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박 지시가 배합하여 흉복통을 치료한다. 예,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우리가 중경서를 공부하다 보면 이와 같은 것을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 익히게 돼요. 그러니까 다만 천정종백이라는 사람이 아주 보기 좋게 이것을 해석했다는 거예요. 이 고방약이라고 하는 책은 우리 저기 뭐야 제 동기이면서 저한테 그 상한론에 영향을 많이 주신 권순정 선생이 이것을 번역해 놓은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공부한다 그러니까 이 책을 보내줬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 배합관계. 갈근도 마찬가지예요. 갈근이 마황과 계지에 배합했을 때, 또는 황금과 대황과 유가 배합했을 때, 그거 다 달라요. 쓰이는 용도가. 예. 그러니까 이, 이런 문제가 어렵죠. 공부하기가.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글을 단서를 제공해주고 그 단서를 통해 가지고서 기본 단서를 통하고 그동안 그 상한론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뛰어난 분들이 존재했었겠어요. 거기서 중요한 것들은 보완을 하고 더 학문을 자꾸만 이렇게 뭐랄까 연계시키고 발전시키다 보면 나름대로 자기의 그 주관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망초. 망초는 제가 갑자기 연견, 굳은 것을 부드럽게, 다른 게 없다. 망초하면은 딱딱한 것을 푸는 약이 푼다. 예, 이거 막 소금, 소금 계통이라 그러죠. 예, 제가 그까지는 심화 비견. 자, 딱딱하잖아요. 심화 비가 아니라 심화 비견일 때. 심화 비만 가지고는 망초를 쓰지 않죠. 예. 경우에 따라서 인삼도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심화 비견이냐 이런 거죠. 심화 석편, 소복 급결, 결흉, 조시, 대변편, 이렇게 뭔가 대변이라든가 담음이 아주 고착화되어 있는 거 몇 개 없어요. 그것이 이렇게 우리 몸에서 굳어 있을 때는 망초를 쓸 수가 있다. 예. 겁먹을 필요 없어요. 이런 약을 쓴다 하더라도. 자, 곁으로는 숙식, 이것도 굳어 있는 거잖아요. 벌써 정체돼 있기 때문에. 예. 정체되면 굳어져요. 복만, 소복, 종비, 결흉, 예로보아 이것 이수작용도 있다. 예, 이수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음, 정축, 얼굴색이 꺼멓게 돼 있는 거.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꺼멓게 된 것은 뭐 오랫동안 조열에 시달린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이와 같이 얼굴이 검해져요. 예. 또 이러, 이와 같은 현상이 할 때 몸이 마르는 현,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예. 특이한 경우지만 열병에 오래 시달린 사람들은 몸이 마르고 이렇게 바싹 마르고 이렇게 흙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심할 경우 이와 같은 조건이 있을 때는 아, 이 사람 허약체질이라고 보면 안 돼요. 예. 사군자, 사물탕을 쓴다, 후세방이 길들여져 가지고 사물탕을 쓴다 하더라도 대황과 망초를 합해서 쓰면 훨씬 조열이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사물탕을 굉장히 저도 대승기탕에나 이런 데에 잘 합방해서 써요. 예. 조열이 있고 몸이 지나치게 건조하고 이랬을 때는. 이건 제 생각이니까 일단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고방을 위주로 공부하기 때문에 후세방과 어떤 것을 배합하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예, 우리는 일단은 기본적인 공부에 예, 충실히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예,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